예, 오늘 그 성경 본문은 맞습니다. 맞는데 에, 설교 제목은 어, 인류의 모습이 아니라 어, 혈통으로 이렇게 여러분 수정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난주에 인류의 모습을 했고요. 어, 이번 주는 어, 혈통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적 상태는 어, 이 흘러갑니다. 어, 계속해서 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고요. 어, 이 또 가정을 통해서 어, 흘러가고 또 현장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어, 이 영적 상태에 영향을 미치고 이렇게 흘러가죠. 그래서 어, 이 영적 상태를 어, 좋은 영적 상태를 갖다가 어, 전달할 수도 있고요. 어, 또 어, 좋지 않은 그런 영적 상태를 어, 내가 이렇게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이제 새로운 그런 음, 영적 어, 이 흐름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 흐름 속에서 어, 거하게 되면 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에게 어, 좋은 그런 영적인 흐름을 어, 이렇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빛의 자녀로 또 어, 부패를 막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하루를 시작할 때 어, 먼저 나의 영적 상태를 어, 이렇게 점검하고 어, 새로운 그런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면 어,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영적 상태를 어, 점검하고 어, 그리고 어, 이 흐름을 어, 좋은 흐름이 흘러갈 수 있도록 어, 나를 어, 이 바꾸는, 점검하고 그 다음에 어, 나를 갖다가 어, 새롭게 어, 하는 그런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어, 상태를 이렇게 회복시키고 또 업그레이드해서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나만의 시간을 꼭 갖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에, 그래서 에, 가정에도 흐름이 있습니다.
어, 복음이 들어가면 이 흐름이 어, 정상적인 흐름으로 자꾸 변화되어져 갑니다. 또 어, 현장에도 여러 가지 그 환경에 대한 어, 환경에 어, 이 흐름이 있습니다. 네. 누군가 전도자가 그 현장에 들어가면 그 흐름이 바뀝니다. 어, 이번에 그 사십칠 기 귀농 학교 이렇게 한 사십 명 정도 이렇게 참석했는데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거기 가 있는 동안에 거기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영적인 분위기가 완전히 예, 바뀐다. 어, 뭐 떠들 것도 없어요. 가만히 그 현장에서 누리고 있으면 예, 그런 흐름이 좀 바뀌는 거죠. 어, 어, 전에는 어떻게 했는가 모르겠어요. 근데 오시는 분들이 예, 뭐라고 하냐면 어, 이번 기수는 그분들이 또 계속 오니까 아유, 예, 분위기가 다르다고 그러면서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열의가 막 보여진대요. 어, 제일 뒤에 제가 앉았는데 어, 제가 안 움직이니까 다 움직일 수 없잖아요. 예. 어, 이게 일어나서 보니까 다들 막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갔다도 금방 들어오고. 에, 하여튼 그 책임자 대표분도 어, 이번 기수는 좀 다르다고. 어, 이튿날 뭐라 하냐. 이제 오늘부터 서서히 좀 분위기가 좀 해이해질 수 있는데, 아, 좀 여러분이 좀 잘 좀 이렇게 어, 버텼으면 좋겠다고. 예, 그러니까 얼만큼 사람들이 어, 둘째 날부터 흐트러지는지를 이제 알겠죠. 그런데 이 일주일 내내 토요일 날까지 그냥 뭐 전 학생들 뭐 별로 좋은 사람도 없고 그냥 집중을 하니까 옆에 사람이 집중하면 따라서 집중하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 때문에 이 현장을 축복하시고 아, 그리고 어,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런 어, 이 영향을 미치는구나, 아, 그렇게 감사했습니다. 아, 하나님 은혜죠. 그만큼 이 아, 누군가 그 현장에 아, 깃발든 복음에 깃발든 사람이 있으면 그 흐름이 흘러가게 되십니다. 그 다음에요, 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흐름도 있습니다. 그게 뭐야? 이 혈통을 통해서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어, 이 유전인자와 같이 영적인 그런 유전인자처럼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유전인자가 있어서 영적 유전인자가 뭐냐? 창세기 삼 장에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았는데 어, 우리 인간이 범죄해서 하나님 떠난 이후로 우리 영적 상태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자꾸 전달이 되는 거죠. 아, 원죄가 전달이 되고 이 사망의 권세가 전달이 되어지고 이 사단이요, 우리 인간을 갖다가 나면서부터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있다. 이런 것은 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거의 이제 많은 사람들은 환경 탓을 하고 그 다음에 가정 탓을 하죠. 아, 그리고 뭐 부모를 잘못 만나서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복음 속에 들어보면은 그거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내가 사단한테 속았구나. 아, 내가 내 안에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런 것들이 점검이 되어지죠. 그래서 혈통, 이 흐름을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하다. 성경에는 이 혈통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 구약에요. 구약에 여러 장에다가 혈통을 쭉 큰 기록을 해놨어요. 어, 그, 이 가인의 혈통도 기록해놓고요. 셋, 아브라함, 노아 계속해서 이 혈통을 어, 예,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중요한 그런 이름을 언급을 하죠. 아, 노아를 얘기할 때는 거기에 대한 어, 설명이 붙습니다. 또 이 그 아브라함 얘기할 때는 거기에 그 이름이 붙어요. 뭔가 이렇게 설명이 붙어요. 이름. 어, 왜 그러냐? 어, 이 사람들이 어떤 흐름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는가. 가인, 두발가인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름도 나와요. 거기에 설명이 붙어요. 왜 그러냐? 그 시대의 흐름을 갖다가 바꿔버린 사람이죠. 예, 어느 쪽으로 바꿨냐? 그게 굉장히 거기에 나중에 나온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 혈통 속에서 어, 이 그 왕족, 왕족의 혈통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제사장 가문의 혈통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선지자 가문의 혈통들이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사장 가문이 흘러가는 것을 보고, 우리 왕들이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이 혈통 많이 따지잖아요. 예, 집안에 대한 얘기. 예. 마태복음에는 시작하자마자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이 이 혈통을 통해서 어떻게 오게 됐는가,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죠. 메시아의 가문에 대한 혈통. 그래서 성경은 이 혈통을 굉장히 중요시한다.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이 언약이 전달되는 그런 가문이 형성이 되면 그 가문이 자손 대대에 하나님 축복을 누리게 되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 장 삼 절 사 절, 하나님을 어, 사랑하고 어, 경외하는 그 사람에게 어, 자손 천대의 그런 축복을 얘기를 하십니다. 혈통이 굉장히 중요하죠. 두 번째, 어, 그러면은 어떤 혈통은 예, 하나님의 어, 축복을 받는 어, 이 혈통을 형성하고, 어떤 가문은 어, 하나님의 이 그, 어, 대적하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그런 혈통을 또 어, 이렇게 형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불신자의 이 혈통과 어, 신자의 혈통에 어, 성경이 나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창세기 어, 사 장 십칠 절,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은 어, 이십이 절 어, 가인의 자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에, 글쎄요, 그 가문에 가인이 그, 이, 그 저지른 그 살인의 죄가 있잖아요. 계속 나와요. 예. 그래서 참 무섭다 그런 생각되고요. 그 이 가문에서 쇠를 다스리는 어, 이, 그래서 이 그 기구를 만들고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무기가 되죠. 이런 그, 이, 그 문화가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셋의 가문이 나옵니다. 아, 이 셋과 더불어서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아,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에 대한 얘기 나옵니다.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함께. 그 다음에 어, 하나님 앞에 에, 이 믿음으로 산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게 노아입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이, 에, 흐름을 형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현장에 에, 복음의 흐름이 형성되는 것은 축복이죠. 에, 어떤 사람 들어갔더니 그 현장에 어, 정말 그 은혜스러운 분위기였는데 그 사람 때문에 자꾸 싸움이 일어나면은 어, 좋은 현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다들 사람이 싫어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 셋의 가문에서 누가 나오냐면은 어, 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이 방주를 지은 믿음의 사람 노아의, 노아의 에, 이 믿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 어떤 혈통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혈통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가문을 어, 세우는 그러한 어, 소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가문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 구약에는요, 하나님이 딱 하나를 봅니다. 예, 가인을 본 게 아니라 아벨을 봤잖아요. 하나님이 조카 롯을 본 게 아니라 아브라함을 봤습니다. 예, 하나님이 노아를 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단을 쌓았더라. 다른 말로 하면 피제사입니다. 피제사는 누구를 가리키죠? 네, 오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피의 제사를 중하게 여기는 가문을, 그러한 사람을 축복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네, 언약을 선포하세요. 이 언약을 붙잡는 사람, 언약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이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언약을 따라서 갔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실 때 그 언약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 언약을 이어받은 사람이 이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래요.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언약을 붙잡은 사람. 이삭이 뭘 붙잡느냐? 언약을 붙잡는 사람. 야곱이 뭘 붙잡느냐? 언약을 붙잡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을 중하게 여기는 가정을 축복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의 어, 정말 축복 안에 있기를 원한다면 피제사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얘기했잖아요. 그 언약을 붙잡아요. 그리 하나님이 그 가정을 계속해서 사용하시고 계속 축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어, 가정을 축복하시는가? 구약에는요, 저 이 아담부터 어, 이 말라기까지 한 흐름이 흘러갑니다. 뭐냐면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온다는 거예요. 어, 메시아의 약속이죠. 그래서 이 약속을 늘 바라본 거예요. 그걸 갖다가 대망 그럽니다. 하나님 이 그 메시아를 늘 기다렸다 그 말이거든. 이것을 어, 이 가문의 예, 이 예, 언약으로 붙잡았고 어, 가는 예, 그 사람들을 축복을 하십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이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봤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 붙잡아야 될 그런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 세 가지가 누구 안에서 성취됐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됐다. 아, 결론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어, 복음의 어, 혈통을 여러분 이루, 어, 어, 이루, 어, 어, 이, 어, 이루어 가시려고 하면 어, 그리스도의 가정이 되도록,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도록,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람 될 때 구원받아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의 아, 세계복음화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의 가정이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의 가정으로 세워져 갑니다. 두 번째요. 여러분 가정이 뭘 붙잡아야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언약 가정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나라. 하나님을 어, 믿는 사람을 배우자로 선택을 해라. 그래서 처음부터 언약 가정으로 시작을 해라. 한 사람 믿고 한 사람은 안 믿으면은 이게 불편해요. 신앙이 안 맞아. 생각이 안 맞아. 이 영적 상태가 안 맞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맞지. 근데 이, 이 영적으로 안 맞는 거야. 그러면 자녀들을 양육할 때요. 참 이게 불편해요. 그래서 어, 우리 자녀에게 정말 이 언약을 전달하고 싶은데 자꾸 옆에서 딴 얘기를 했어. 왜 애들한테 그런 얘기하냐고. 그 사람 영적 상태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이 축복의 흐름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 나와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 위에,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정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그걸 기대해야 되겠죠. 세 번째요.
에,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불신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경제활동을 합니다. 그 경제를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가 참 중요하잖아요. 그죠? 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경제를 가지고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가 어, 이 행복한 삶을 사는데 어, 필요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외에 그 경제를 가지고 뭐 할 거냐 이랬을 때 우리는 언약 잡은 가정이면 반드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전도와 선교입니다. 그래서 선교 기업들입니다. 다른 말로 선교 경제를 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빛의 경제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경제가 어둠으로 자꾸 속인다니까요. 예, 사탄이 속이려고 들어요. 그래서 어, 이 선교 기업의 축복을 누리는 예, 가문이 되도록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 후대 아닙니까? 우리 자녀들 아닙니까? 아, 그래서 우리 자녀가 어, 가야 될 길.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내가 우리 자녀에게 무엇을 해야 될 거냐? 그랬을 때 나오는 게 언약의 전달. 그래서 알유티씨입니다. 렘넌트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그 언약의 축복을 어, 누릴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걸 보고 가는 것, 그게 알유티씨예요. 음. 그래서 가정 알유티씨 얘기를 합니다. 교회 알유티씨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오천 종족 살리는 그런 연합 알유티씨를 얘기합니다. 알유티씨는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나의 알유티씨는 뭐냐? 하나님, 내가 가고 난 다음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언약을 전달하고 가는 사람 되게 해달라. 그게 나의 알유티씨야. 우리 가정이 아니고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 이 언약, 우리 가문의 언약을 전달하고 가게 해달라. 가정 알유티씨야. 교회 알유티씨는 우리 익산 안디옥교회에 나오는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언약을 전달하게 해달라고. 이게 교회 알유티씨입니다. 근데 연합 알유티씨도 있죠. 지역에, 그 다음에요, 각 나라마다, 부족마다 알유티씨가 있을 수 있어요. 거기서 렘넌트 운동을 펼치죠. 그 출발지는 납니다. 나와 가정과 교회가 알유티씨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거야. 그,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이 에, 이, 드려지는 거죠. 왜? 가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죽으면은 다 놓고 갑니다. 근데 쓸데없는 거 놓고 가면은 싸워요. 서로 막 그 가져가려고. 그게 아니라 내가 다 끝날 때쯤 되면은 다 어, 쓰고 갈 정도가 돼야 됩니다. 아, 어, 이 후대를 위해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언약 성취를 위해서 다 쓰고, 야, 홀가분하니 주님이 부르실 때 할렐루야 하고 갈 정도 돼야 됩니다. 그 대표적인 역사에 한 사람이 나오는 게 뭐냐면 요한 웨슬리 목사님. 이 사람이 엄청난 역사를 일으켰거든. 그 얼마나 많은 그런 경제가 돌아왔겠어요. 근데 그 사람 마지막 갈 때 뭐 나오냐, 성경책하고 그 사람의 그 사람의 그 숟가락 젓가락 있잖아요. 포크겠죠. 이거하고 그 뭐 좀, 예, 필요한 책들 몇 가지밖에 안 남아요. 야, 야, 참 대단한 그런 게. 그래서 야, 훌륭한 사람은 마지막 남은 자취도 참 아름답게 가는구나, 그런 걸, 어, 어, 귀감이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아예 순교를 해버렸잖아요. 아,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뭐 남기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 목숨까지 다 주님 앞에 드렸으니까. 그래서 우리, 어, 어, 예, 익산 안디옥교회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어, 이 언약이 흘러가는 거랑 가문 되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그리고, 어, 그 일에 발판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